네, 두 번째 올림픽인 만큼 그전에는 몰랐던 부분들이 많았는데 그때랑은 조금 더 다르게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고요. 아무래도 우리나라에서 열리는 올림픽인 만큼 경기가 평창 동계올림픽이 어떻게 잘 치러지게 될지 기대감이 큽니다. 좀 소치 동계올림픽 때는 그냥 모르고 많이 지나고 나서 많이 몰랐던 부분들을 느꼈었는데 이제 올림픽이라는 큰 대회에 앞서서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될지 조금은 더 깊게 생각을 하면서 준비를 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.